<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입니다. 제가 오늘은 모바일 게임으로 찾아왔는데요. 이건 입양하세요입니다. 할로윈 지났지만 일단 할로윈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입양하세요 다르게 보대요. 그러니까 좀 봐주시고. 감사요. 저도 할로윈 이벤트로 이런 거 하던데요. 제가 워낙 그지라서 구걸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지라서 빨리 좀 사탕을 모아야겠네요. 어디 보자. 빨리 나가야 되는데 왜 이게 안 되냐. 가봅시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노동을 해봅시다. 제 핸드폰이 한 산지 1년 정도 돼가지고 렉이 좀 걸리나봐요. 여기가 어디지? 이쪽으로 가면 사탕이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제가 펫이 한 마리거든요. 갓난 펫에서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피자 가게를 찾아가겠습니다. 제가 이거 많이 해봤는데 저한테는 입양하세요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이런 평화로운 것도 좋죠. 평화로운 것도 좋지만 약간 캐주얼, 액션 그런 비슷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입양하세요는 그냥 애들이 많이 하니까 저도 따라가는 편이죠. 아니, 뭐야, 컨트롤. 나도 몸이, 아, 됐다. 아, 빨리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가 고픈 피자 가게 찾아가서 피자를 먹어야죠. 네? 자, 몰라. 네, 한번. 남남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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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정. 너무나 맛있어. 됐다. 화장팩. 먹여야 되네. 기다리는 시간 너무 길군요. 아, 피자 내놔. 먹이기.
남남남남남남. 맛있니, 냠냠. 넌 뭐가 하고 싶니? 저는 게임에 현질을 못해요. 아버지가 게임엔 돈 쓰는 거 아니랬는데 운상 생기면 솔직히 스팀에서 게임 산 다음에 친추할 거예요. 스팀에 친추하려면 스팀에서 뭐 몇천 원 써야 된다는 뭐라나. 아, 너무해요 정말. 왜 친추를 못해. 하긴 뭐 이해가 되기도 해요. 여러가지 한번 이야기를 한 시간 갖고 스팀에서 약간 뭐 사기 같은 것도 있고 막 해킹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알긴 하죠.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은 어쩌라고요. 저같이 게임에 돈 못 쓰는 사람들은 진짜 그냥 망한 거거든요. 아, 진짜. 오, 뭐야 이게. What the fuck. 새끼 핵이야? 이게 무슨 미친 발상이지? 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닐 테고. 이 사람 버그 쓴 거 아니면 핵 같은데? 나 때문에 그런 건가? 개재밌네. 12달러나 받아. 저는 진짜 게임에 돈 쓰는 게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뭐야, 이거 미션 왜 안 깨져? 됐다. 아, 네. 요즘 약간 레포데 2 아시죠? 레포데 2는 돈 내고 하는 거 유료 게임이라서 레포데 2 비슷한 게임을 해볼 거예요. 다음에. 근데 레포데 2는 꿈도 희망도 많고 총알도 많은 게임이지만 이 게임은 꿈도 희망도 없지만 노력하고 총알도 안 주는 게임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고인물들이 넘쳐나죠, 아주 그냥. 게다가 좀 있으면 2가 출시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 출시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응? 노래가 왜 껐다 켜졌지? 자고 싶대. 갑시다. 자고 싶대인데요. 여기서 집으로 가는 거면 집으로 순간이동하는 거. 재설정하면 되는 거지.
Hey, it's very good. 일단 닥치고 빨랑 잡시다. 취침. 뒤로 취침. Sleep. 그리고 제가 만약 문상이 생긴다면 스팀에서 게임 하나 사고 싶어요. 레포데 2 아니 배틀그라운드. 레포데 2는 근데 19세여가지고, 근데 제가 하는 게임도 19세여가지고 거기서 거기지 뭐. 근데 제가 진짜 사고 싶은 게임인데 그 게임이 19세예요. 18세. 그 게임 바로 GTA 산안드레아스. 이런 게임이 다 무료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니까 그냥 접고요. 닥치고 빨랑 밥 먹어야지. 음식 피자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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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오케이. 일단은 얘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음엔 더 좋은 게임으로 뵙도록 하죠. 그럼 바이!